인간의 가장 깊고 순수한 감정인 사랑은 과연 역사의 거대한 폭풍 속에서도 그 빛을 잃지 않고 영원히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70여 년 전 평화롭던 한반도를 덮쳤던 비극적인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던 두 연인의 애달픈 약속과 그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아마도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한 드라마가 펼쳐졌던 그 순간 개인의 사랑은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었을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전쟁이라는 거대한 비극이 한 개인의 소중한 삶과 사랑을 어떻게 무참히 짓밟고 또 어떤 식으로 변모시켰는지 우리는 가장 인간적이고 가슴 아픈 시선으로 그 역사의 상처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지나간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전쟁이 남긴 상흔이 현재 우리에게 어떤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그리고 평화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되새기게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무참히 짓밟힌 평범한 이들의 사랑과 삶이 전쟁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어떻게 부서지고 또 어떤 형태로든 생존을 모색했는지 그 처절한 여정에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으로부터 70여 년 전 고요했던 한반도의 총성이 울리고 평화로웠던 일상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정겹던 마을 풍경은 흙먼지로 뒤덮였고 웃음소리 가득했던 거리에는 공포와 절규가 가득했죠. 그 혼돈의 한가운데 서로의 눈빛 속에서 영원을 약속했던 순수하고 아름다운 두 영혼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수많은 평범한 연인들처럼 특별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향한 그들의 사랑만큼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발발하기 직전까지 그들은 여느 연인들처럼 소박한 미래를 꿈꾸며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을 겁니다. 함께 거닐던 오솔길, 손을 맞잡고 나누던 수줍은 대화 속에서 그들은 영원히 함께할 내일을 그렸죠. 하지만 행복했던 나날은 갑작스러운 전쟁의 발발과 함께 한여름 밤의 꿈처럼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군의 기습 남침 소식은 그들의 삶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를 거대한 혼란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서로의 손을 맞잡고 미래를 그리던 연인들은 포성과 함께 밀려오는 피난길의 인파 속에서 서로를 잃지 않으려 필사적으로 애썼을 겁니다. 피난민들의 행렬은 끝없이 이어졌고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지 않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그득했죠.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놓치는 순간 그것이 영원한 이별이 될 수도 있다는 섬뜩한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전쟁은 너무나도 잔혹한 현실이었고 그들의 굳건한 약속은 거대한 운명의 장난 앞에 시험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헤어져야 하는 고통스러운 선택의 순간, 혹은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강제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비극적인 순간들이 닥쳐왔겠죠. 폭격으로 폐허가 된 도시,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는 사람들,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의 생사를 알 수 없는 막막함 속에서 그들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 나갔을 겁니다. 흙먼지 가득한 전장의 병사들처럼 혹은 굶주림에 지친 피난민들처럼 그들의 사랑 또한 전쟁이라는 거대한 폭력 앞에서 이태롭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역사의 비극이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죠. 전쟁의 격랑은 그렇게 무자비하게 모든 것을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헤어져 홀로 남겨진 그들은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혹독한 생존의 싸움을 벌여야 했죠. 젊은 남자는 흙먼지 가득한 전장의 한복판에서 매일 밤낮 없이 울려 퍼지는 포성과 총성 속에서 죽음의 그림자와 씨름해야 했습니다. 그는 군복을 입은 채 허기진 배를 부여잡고 쉴 틈 없이 밀려드는 적군과 맞서 싸웠을 겁니다. 차가운 땅바닥에서 잠을 청하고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 동료들의 희생을 목격하며 그의 마음은 굳건해지는 동시에 깊은 상처로 얼룩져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인의 얼굴을 떠올리는 순간만이 그에게 유일한 위안이었을까요? 주머니 속 낡은 사진 한 장, 혹은 함께했던 소박한 약속의 기억만이 그를 살게 하는 이유였을지도 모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를 전쟁 속에서 그는 오직 그녀와의 재회를 꿈꾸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고 적막이 찾아오면 혹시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았을까 하는 섬뜩한 불안감이 그의 심장을 옥죄어 왔을 겁니다. 과연 그녀는 무사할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그 질문은 끊임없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죠. 한편 사랑하는 남자를 떠나보낸 여인은 끝없이 이어지는 피난민 행렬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했습니다. 그녀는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언제 닥쳐올지 모르는 위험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쳤습니다. 폭격으로 폐허가 된 마을을 지나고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는 사람들을 보며 그녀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 나갔을 겁니다. 낡고 해진 옷을 걸친 채 먼지투성이 길을 걷는 그녀의 눈빛에는 두려움과 함께 사랑하는 이를 향한 그리움이 가득했죠. 매일 밤 차가운 보금자리에서 잠을 청할 때면 그녀는 남자의 따뜻한 품을 그리워하며 조용히 눈물을 훔쳤을 겁니다. 과연 그는 살아있을까요? 어디선가 자신을 찾고 있을까요? 그들의 재회 약속 장소를 멍하니 바라보며 하염없이 기다렸던 날들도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 약속의 장소는 이미 포화 속에 사라져 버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을 테고요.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다가도 금세 잔혹한 현실의 벽에 부딪혀 산산이 부서지는 고통스러운 나날의 연속이었죠. 그들은 서로의 생사를 알지 못한 채 각자의 지옥 같은 현실 속에서 오직 서로를 향한 간절한 그리움만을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전쟁은 그렇게 모든 것을 앗아갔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랑의 기억만은 결코 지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조차 때로는 희망이 아닌 더 깊은 절망을 안겨주는 날도 많았을 겁니다. 이 지독한 고통 속에서 과연 그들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아니, 만난다고 해도 전쟁이 남긴 상흔이 그들의 사랑을 예전처럼 지켜줄 수 있을까요? 폭격 소리가 가득한 밤하늘 아래 그들의 간절한 기도는 과연 닿을 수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삶의 마지막 끈을 놓지 않으려 처절하게 몸부림치는 두 영혼의 이야기가 전쟁의 한가운데에서 숨죽이며 이어지고 있을 뿐이었죠. 이 모든 아픔이 과연 언제쯤 끝날 수 있을까요? 그들의 간절한 바람과는 달리 전쟁의 포화는 쉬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채 이제 그들은 각자의 지옥 속에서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시작해야만 했죠. 남자는 포연 가득한 전장의 한가운데에서, 여자는 끝없는 피난길 위에서 매일매일이 고통과 상실의 연속이었습니다. 폭음과 함께 흙먼지가 자욱하게 피어오르고 화약 냄새가 코를 찌르는 전장 속에서 병사들은 굶주림과 극심한 피로에 지쳐 쓰러져갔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수많은 동료들이 쓰러져가는 잔혹한 현실이 끊임없이 펼쳐졌죠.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포탄의 위협 속에서 그는 오직 살아남아 그녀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처절하게 버텨냈을 겁니다.